네, 반갑습니다. 어, 차트를 보게 되면 어제 올려드렸던 구간이 한 이 구간 어, 쯤이었는데 어제 말씀드린 전략이 어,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졌던 어, 캔들인 어, 이 구간, 어, 체크해뒀던 이 매물대 구간을 어, 지켜줘야 어, 계속 상승 추세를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근데 그 후에 파동이 어, 약간 이 파동에 대한 어, 조정이 나오게 되면서 어, 좀 크게 하락을 했는데, 어제 전략이 어, 지지를 받고 어, 고점을 한 번 더 어, 갱신해주고 나서 하락을 하더라도 이때 할 줄 알았는데, 어, 그래서 여기서 숏 타점을 걸어놨었는데 어, 이 부분은 약간 아쉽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짧게 어, 봤을 때 어, 결국 이 구간, 어, 매물대 구간이 어, 뚫리고 나서 어, 이런, 이런 에이비씨가 만들어졌을 때 어, 이런 구간에서 약간 괜찮은 쇼타점이 나오지 않았나 어, 라고 생각이 들고, 시간이 좀 새벽이라 어, 놓친 부분은 좀 아쉽긴 하지만 어, 이거는 좀 굉장히 괜찮은 쇼타점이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어, 어쨌든 이 큰 하락이 나온 이후에 어, 거래량을 보게 되면 약간 비슷하게 상승했을 때와 비슷하게 터져줬고, 그 후에 어, 강하게 반등이 올라왔는 걸 보면 아직 시장은 어, 하락으로 추세할 생각은, 추세 전환을 할 생각은 아직 없어 보인다 어, 라는 생각을 일단 먼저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상승했던 이 한 파동에 대한 파동이 여기서 한 파동이 끝났다라고 일단 보여지고, 그 후에 나온 어, 이 하락이 어, X파동이냐 혹은 어, 하락파동의 어, 시작이냐 어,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어, 아직은 X파동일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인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했던 파동이 일단 칠팔육 어, 까지 하락을 했고, 지지받은 구간이 이런 피파 저점, 어, 소파동의 어, A고점 어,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X파동이고, 상승을 한다면 한 파동 더 어, 상승을 해서 약 십만 팔천 불 정도까지 한 번 더 상승을 해주지 않을까 어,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이게 어, 하락 파동이라면, 추세 시작이라면 이제 여기서 어, 피파가 만들어져야, 만들어져야겠죠. 일단 이 하락 파동에서 어, 상승했을 때 조정받은 구간을 보게 되면 육일팔, 육일팔 구간에서 일단 조정을 한번 받았다. 그 후에 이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이 구간을 보게 되면 이 하락했던 파동이 그래서 일단 날봉으로 크게 보게 된다면 어, 일단 이 캔들에서 여기 이 구간에서 캔들이 계속 저항을 받고 있는데 어, 일단 이 구간을 어, 한번 크게 뚫어줘야 된다. 이 구간을 몸통으로 어, 크게 뚫어주고 나서 어, 그래야 상승을 더 볼 수가 있겠다 어, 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상승을 하더라도 어, 이 구간을 어, 뚫어주고 나서 또 어제 지지받았던, 어, 지지였던 이 매물대가 이제 저항이 A 저점으로 저항으로 바뀌게 되면서 저 저항을 맞고 또 내려왔을 때 이게 A 고점이 돼서 매물대로 좀 지지를 받고 어, 이런 식의 상승을 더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또 지지를 받지 못한다면 어, 상승하더라도 지지 못 받고 하락으로 B파가 결국 B파가 되고, 그래서 저항을 받게 된다면 하락을 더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게 중요한 관건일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이 크게 크게 어, 거래량이 터지면서 흔드는 모습은 약간, 약간 추세, 어, 한 파동 추세의 끝자락에서 많이 보이는 현상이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흔들다가 결국은 추세 전환이 되는 어, 약간 파동 추세의 끝자락에서 많이 보이는 현상이기 때문에 어, 이제는 어느 포지션이든 약간 조심해서 어, 주의해서 매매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어, 육일팔 부근과 이 매물대 구간이었던 곳에서 숏 진입을 한 상태이고, 그래서 어, 길게 들고 갈 생각은 없고, 이 구간에서 짧게 에이비씨 온다면 좀 덜고, 이거 좀 저항 먹고 또 한 파동 내린다면 또 덜고, 이런 식으로 일단 대응을 할 생각이고, 상승했던 파동이 어, 육일팔 어, 구간이 일단 비파 저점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으로 또 조정의 모습으로 또 내려와서 지지를 받게 된다면 어, 이삼육이나 이런 구간에서 또 long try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대로 상승을 한다면 또 이런 구간에서 숏, 또 이런 구간 지지받는다면 롱, 또 이렇게 저항을 받는다면 또 숏 진입을 하면서 짧게 짧게 매매를 진행하면서 어, 추세 전환이 확실하게 됐을 때 어, 진입을 제대로 해볼 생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